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로라 인사드립니다. 자금이 막힌다는 느낌은 단순히 통장에 돈이 없다는 의미와는 다릅니다. 들어올 돈이 분명히 예정되어 있는데도 지금 당장 써야 할 지출이 먼저 나가야 할 때 사람들은 큰 압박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월급이나 정산일이 정해져 있는 사람일수록 이 공백은 더 크게 느껴집니다. 33세 회사원으로 근무 중인 혜미 씨도 그런 상황을 겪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차량 수리비가 발생했고 동시에 미뤄두었던 통신비와 관리비 납부 시기가 겹치면서 약 45만원 정도의 현금이 급하게 필요해졌습니다. 월급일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 있었고 통장에는 생활비를 제외하면 여유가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혜미 씨는 가장 먼저 은행 비상금 상품을 확인했지만 이미 사용 이력이 있어 추가 진행이 어렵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카드 역시 한도가 여유롭지 않았고 카드로는 이자 부담이 부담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다시 떠올린 것이 휴대폰 소액결제에 남아있던 한도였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새로운 대출을 받는 구조가 아니라 본인 명의 휴대폰에 설정된 결제 기능을 활용해 일시적으로 자금 흐름을 연결하는 방식이라는 점에서 현실적인 대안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혜미 씨는 급하다고 바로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상담 과정에서 실제로 입금되는 금액이 얼마인지, 수수료가 어떤 기준으로 계산되는지, 추가 결제 요구나 원격 제어 요청은 없는지를 꼼꼼하게 확인했습니다. 또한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포함될 금액을 미리 계산해 감당 가능한 범위 내에서만 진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급한 지출은 해결할 수 있었고 이후 자금 흐름도 다시 안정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혜미 씨는 소액결제 현금화가 무조건 좋은 방법이 아니라 상황을 정확히 계산하고 책임 있게 선택했을 때만 도움이 되는 방식이라는 점을 분명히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하단 고정 댓글에 정식 업체 링크를 확인해주세요.